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실 거고 이 코인으로 누구나 부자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바로 200만 배, 300만 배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코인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종목까지 공유 도와드릴 테니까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업비트에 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이 있죠. 이 두 코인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자, 처음에는 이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유행을 타면서 바로 트렌드가 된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코인들이 단순히 유행만 탄 게 아니고 정말로 많은 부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2021년 지난 불장 때 코인으로 제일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들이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자, 단언컨대 가장 많은 부자들을 배출한 코인이 이 시바이누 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 시바이누 코인을요, 여러분들이 2021년 불장 전에 10,000원어치만 가지고 있었다라고 해도 10개월 동안 161만 배가 폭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161억 원을 번 거고요. 이 5만 원을 투자했으면 805억을 번 거예요. 그리고 300만 원 투자했으면 얼마입니까? 4조 8천억 원을 번 겁니다. 자, 실제로 여기 보시면 2021년 기사죠. 자, 이때 보시면 어때요? 이 400만 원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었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 자, 그리고 900만 원을 투자해서 이 100억을 벌었다. 대박 났다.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실제로 시바이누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아요. 정말 대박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불장을 앞둔 우리는 지금 다시 기회의 문 앞에 있습니다. 정말 크게 대박 나준 코인들을 보면 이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 등이 있는데 중요한 건 이 코인들이 다시 이전과 같은 이 160만 배, 3천만 배 이런 수익을 우리한테 줄 수 있을까요? 자, 시바이누가 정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거 전부 다 상장 빔이죠. 자, 차근차근 거래소에 하나씩 하나씩 상장될 때마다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를 보여줬고 그런 상장이 꾸준히 이어지면서 결국에는 이 161만 배나 상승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근데 보시면요. 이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 자, 2023년도 결국에는 이 원화 마켓까지 전부 다 상장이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전과 같은 161만 배 상승 다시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시바이누 코인의 정보를 한번 보시면요. 시바이누 코인이 정말 미친 듯이 상승 랠리를 보인 건 최초 발행 언제입니까? 2020년, 그러니까 시바이누 코인이 처음 발행되고 나서 딱 1년 뒤였습니다. 자, 보시면요. 시바이누 코인 최초 발행일 2020년 7월인 거 이렇게 확인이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금 시바이누가 앞으로 오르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만큼 어느 정도의 상승은 예상이 됩니다만 이전과 같은 161만 배 그리고 200만 배 이런 상승을 기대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이 200만 배, 300만 배. 우리가 10,000원어치만 가지고 있어도 200억, 300억이 될 수 있는 코인들이 뭘까 정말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200만 배, 300만 배, 앞으로 상승 가능성 폭등 나올 코인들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첫 번째 방법은요. 비교적 많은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코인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시바이누가 상승했을 때처럼 발행되고 얼마 안 된 코인을 찾아야 이 시바이누 코인처럼 거래소에 하나씩 하나씩 상장될 때마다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요건은 뭐냐면요. 커뮤니티와 이 스토리가 탄탄한가. 자, 여러분들 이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페페코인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죠. 자, 특히 이번 강세장에서는 RWA 실물 자산 토큰화 섹터, 그리고 AI 섹터라든지 웹3 섹터에 관련된 코인이면 더욱더 금상첨화겠죠. 자, 그리고요, 세 번째는 바로 scam 가능성입니다. 자, 보통 이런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 만들기가 너무나 쉬워요. 자, 그렇다 보니까 현재 나와 있는 이런 코인들 개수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쉽게 말해서 먹튀하지 않을 코인, 이걸 가려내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들을 찾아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셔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공개 도와드릴 인생을 바꿔다 줄 떡상 코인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여기 차트 추이를 보시면요. 정말 오랜 기간 세력들이 매집을 해왔고요. 자, 매집을 한 뜻이 뭐예요? 주가를 올리기 위함이죠. 여기에 보시면 드디어 세력들이 매집, 물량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자, 머지않아서 곧 어마무시한 폭등 랠리가 나올 텐데 지금 주가 추이 보셔도 어때요? 자, 굉장히 빠르게 지금 호가가 변동되면서 가격이 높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가총액 낮은 종목을 잘 공략하셔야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처럼 커뮤니티가 탄탄하고요. 신뢰도가 정말 높은 코인입니다. 자, 아무래도 이런 코인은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큰 돈 투자보다는 이 분산해서 투자하시는 방법이 좋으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로또를 구매하셨다면 이제 로또 그만 사시고요. 이런 코인으로 대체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로또가 당첨될 확률 얼마인지 알고 계십니까? 814만 분의 이 1입니다. 그러니까 0.001 2.3%예요. 당근 할아버지 때부터 매주 로또를 한 장씩 샀다라고 해도 아직 당첨되지 못할 확률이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이런 확률에 베팅하지 마시고요. 시바이누 코인 이런 100만 배, 200만 배, 그러니까 10,000원으로 100억, 200억 만들어줄 코인을 찾아서 투자해 보시라 이 말이죠. 자, 그러니까 이 10,000원이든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100억, 200억 조 단위로 만들어줄 그런 코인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의 이 떡상 종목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이랑만 함께하는 종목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오픈해놨죠.
010-5873-2372번으로.
문자로 떡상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기간 추천 사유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에 대한 질문이나 이 보유 코인에 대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 이 개인 전화번호로 질문 주시면 빠르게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가 억대 계좌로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런 마음에서 제가 마지막 선물 공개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9년간 바로 세력 분석을 하면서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세력들의 흐름을 쫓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자, 일명 코인 전용 AI 세력 추적 프로그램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냈고요. 자, 우리가 세력들에 대한 정보만 제대로 안다면 더 이상 세력들의 장난에 놀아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9년간의 노력 끝에 이제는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세력들의 흐름을 쫓는 방법을 알아냈다라는 거죠. 바로 누구는 코인으로 대박 났는데 나는 사면 떨어지고 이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되었다면 바로 그 이유가 세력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입니다. 자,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열심히 추적해줄 프로그램이고요. 우리가 잠자는 시간에도 AI 세력 추적 프로그램이 알아서 세력의 흐름을 쫓아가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늘 들여다보는 시간 낭비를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자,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세력들이 언제 진입했는지 시간들이 전부 다 나와주고요. 또 이렇게 클릭한다면 세부 정보도 볼 수가 있어서 누구나 안전하게 매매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또한 옆에 보시면 세력들의 실시간 누적 진입 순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종목들이 걸러지기 때문에 이것만 잘 활용하신다면 수익을 보다 더 크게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바로 이걸 활용해서 어떤 결과를 가져나왔냐? 자, 바로 여기 보시면 15억 원대 계좌가 보이시죠? 자, 1억 원이 되지 않던 계좌가 이렇게 잭팟이 터졌다는 겁니다. 자, 종목을 보시면 최소한 100% 육박한 수익률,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수익 실현하면 바로 누구나 이런 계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다음 계좌를 보면 무려 30억대입니다. 32억대의 보유자산을 가지시게 되었고요. 여기 보시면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자, 자그마치 3100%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보게 된다면 이런 계좌가 탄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AI 프로그램을 이용한 결과 얼마입니까?
최소 10억 원대 이상의 계좌 반열에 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입증을 마쳤고요. 자, 이처럼 승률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여기 보시면요. 이 프로그램 종목 정말 신의 기획이다. 자, 프로그램 종목으로 학자금 대출 다 갚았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저 같은 초보도 300% 수익 실현했다. 이 프로그램 종목 완전 필살기가 되었습니다. 자, 프로그램 종목 매수하자마자 80% 수익 중입니다. 자, 곧 계좌 인증해드릴게요. 프로그램 종목으로 손자가 매수해줬는데 95% 수익 나서 용돈을 줬다. 기뻐하는 모습 보니 너무나도 기분이 좋다. 자, 그리고요. 우리 나리님께서요. 이거 프로그램 종목 진짜네요 라고 하면서 정말 놀라시면서 계좌 인증을 보내드리겠다. 자, 프로그램 종목 매수해서 시바이누 코인 250% 수익이 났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따봉을 정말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리고요, 이 프로그램 종목으로 500만원 수익 났습니다. 꿈인가 싶습니다. 라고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후기를 직접 남겨주셨고요. 그동안 전문가들과 함께 AI 세력 추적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너무나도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공유해드리는 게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럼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딱 한 달간만 공유해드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자, 따라서 공유받으시는 방법은요. 저희 구독자님인 게 증명이 되어야겠죠. 영상 하단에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자, 아래 제가 제 개인 전화번호 공개해놨습니다.
010-5873-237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바로 이렇게 문자로 수익이라고 딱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께 AI 세력 추적 프로그램에서 나온 이 특급 종목들을 전부 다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